<laughs> 카메라를 보고 이름과
아, 안 돼. 우연이다.
어딜 잡는겨.
봤구나, 너. 노린 거 아니라고. 예. 어이구, 나 어딜 보는지 다 보이네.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좀 되게 뭘 총을 들고, 아, 조준되니까 확대되니까. 어? 뭐냐
아니 그거 내가 제라오라 참고 자료용으로 약간 찾아왔는데 이거밖에 없어 진짜.
이 흔들려. 아!
호랑이 시리얼.
시리얼?
야 이거 많이 좋아서 존나 웃기네.
첩❗산❓진‼ 맥⁉고 준비. 아, 왜 나한테 온대, 씨발.
야 이거 웅도 이거 뭐냐?
오! 일정 각도에서 이걸 회전시키면은 물리적으로 튕겨남이.
이
와, 야.
스탠드 포즈 할 때가 제일 심해.
오메. 이노사저 눈이 무서워.
야, 진짜 안경이랑 이 어깨 장식만 빼도 존나 이쁘네.
무서워. 와!
<laughs>
이러고 있었다고, 니. 어.
와 이거 뭐야? 야, 근데 이게 나는 좀 이게 머리가 아니라 배에 있어.
너, 어. 존나 자연스럽게 가슴에 얼굴 파보.
나는 반인호 거시기에 시점이 있는데?
무서워.
아, 씨.
제 눈이 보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이거 약간 데이트 폭력하는 것 같아.
내 와이프한테로 떨어져. 용서할 수 없다. 아니, 저 무기를 어떻게 하늘을 나는 거야?
이블린 슈발. 예.
예.
<laughs> 뭐야, 겨드랑이 이거? 아, 이블린 손이구나. <laughs>
아니, 지금 겨드랑이 살인 줄 한 거야? 이불이 왜 이렇게 까마냐, 근데 진짜. 오씨.
어이!
<laughs> 아니, 까맣길래.
이 새끼 잉이지.
빰빰 빠라바 뻥.
크긴 크네.
반인호님 엉덩이 치워주세요.
<laughs> 형이 약간 죽은 눈인데?
지금 니 치워오고 있으니까 죽은 놈이 이 새끼야. <laughs> 존나 폭력적.
오, 씨발. 흔들리는 거 본 사람?
너만 본 거 아니지? 우와. 이렇게 무서워. 아, 찍지 말았어.
<laughs> 진열장 마냥. 우와. 야, 날라간 카메라 지금 홍수.
왜?
아, 아씨.
이거나 보셈. <laughs> 나 던져버리네 그냥. 어?
우와!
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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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열.
아, 씨발. 아, 더러.
<laughs> 어디를 쏘시는 거야? 어딜.
아, 다리요, 다리예요, 다리.
다리라고? <laughs> 다리, 다리 맞아.
<laughs> 다리 맞아.
아니, <laughs> 잠시만. 니 머리에 총 맞아서 눈사람한테 피로 물들었다고, 씨.
정상이잖아.
아, 내가 니 찍어서 보여줄게.
우와, 화면이 노래. 야, 뭐야. 나 왜 이래. 아, 무비.
이걸로 약간 그거 만들 수 있어.
죄인에겐 처벌뿐. 야, 어디 봐. 야, 너 어디 봐. 눈가 똑바로 안 떠? 이 새끼 수장시켜? 나 뭔 스킨이야, 지금?
너 제인도.
아.
그걸 죽어서 봐야 되는 거임, 혹시?
뭐야, 이 할배.
오르골
브라를 찬 할배가 있어.
불화를 찬 할배가 있다는 게 뭔 말이야?
브라.
이거 뭔 스킨이야? 나 이런 거 다운한 적 없는데?
뭐냐?
<laughs> 뭐야?
바나클 보이? 조개소년.
자나?
조개소년.
나 밖에 보여?
아니, 그거 한번 죽었다 나야 돼. 지진이.
존나 돼지여가지고 뒤지지도 않네, 이건.
땅이 울린다.
몸무게 5kg 줄었다.
아. 뭐야, 롤케이크 어디 갔어?
롤케이크는 없어. 내가 이미 먹었어.
야, 권총이야, 이게? 손가락에서 총알이.
직원!
와.
직원! 첩❗산❓진 맺고!
아. <laughs> 저 크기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빠른 동작을.
첩❗산❓진 맺고!
아, 문 열어.
뭐야. 이거 안에 있어. 문 여는 거.
아, 그래? 삭제하면 그만이야.
오, 깜짝아. 아이씨.
아.
<laughs>